농부 여러분, 일어납시다. 또 하루 밭에서 일할 준비됐나요? 제 비밀 병기, 과일 따기 도구를 소개할게요. 믿으세요. 이 도구 없이는 수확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. 저는 사다리를 오르는 것이 정말 싫었습니다. 큰 위험, 떨리는 다리, 더 이상 그럴 필요 없어요. 이 튼튼한 막대기와 연결된 그물을 사용하면 높이를 걱정하지 않고도 그냥 뻗어서 감귤, 사과, 자두를 따는 것이 가능해요. 정말 안전하고 정말 쉬워요. 그리고 여러분, 더 이상 멍든 손가락도 없어요. 이 도구는 과일을 완벽하게 잡아서 상처 없이 시장에 낼 수 있도록 합니다. 효율과 배려가 만나는 곳이죠. 저의 과수원 가을은 항상 혼란스러웠어요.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 이 제품을 열고 긴 하루가 끝난 후에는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번거롭지 않고 순수한 편리함이에요. 솔직히 말해서 과일 따기 도구를 사용하면서 제 일상이 변해버렸어요. 안전에서 편리함까지 이 작은 기계는 매 수확을 부드럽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이제는 이 도구 없이 과수원을 상상할 수 없어요. 삶을 더 쉽게 만들고 싶으신가요? 아래를 클릭하고 지금 바로 가져가세요. 농업 수준을 높이고 함께 성장합시다.